안녕하세요. 르비반트 시청점의 히엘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트렌드 컬러 염색하기입니다. 오늘 트렌드 컬러를 선명하게 도와줄 솜브레 작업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생기를 부여할 수 있는 블루 바이올렛을 염색할 예정입니다. 아, 먼저 솜브레 작업을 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탈색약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딕시 육 퍼센트. 지금 솜브레 작업을 하기 위해서 탈색약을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닉을 첨가할 예정인데요. 이거는 올라플렉스라는 제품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손상된 모발을 재건축시켜주는 기적과도 같은 경험을 선사해줄 수 있는 크리닉입니다. 이거는 짧은 머리 기준 이 정도, 그 다음에 중간 머리 두 칸, 긴 머리 세 칸 정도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sombre를 소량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제가 두 칸만 썼어요. 네. 일단 염색약이 믹스되어 있는 상태에서 넣어줘야 돼요. 자, 이제 sombre를 하러 가볼까요? 지금 탈색약을 타왔습니다. 저희 르비반트에서는 고객님들의 위생을 위해서 일회용 파워포와 일회용 귀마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한 번 쓰고 버려요. 재활용이 되는 일회용 파워포여가지고 환경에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에게 일회용 마스크도 드리고 있습니다. 진행하는 동안 염색약이 마스크에 묻을 수도 있어서 저희는 항상 마스크를 먼저 드린 다음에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고객님들에게 두피 보호제를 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sombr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전체적으로 이렇게 sombre를 들어갈 때는 탈색이 전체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리고 이 sombre만 한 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번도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염색까지 입혀야 되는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는 되게 넉넉히 생각하고 오셔야 돼요. 어, 기본적으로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는 생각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오일을 바르겠습니다. 오주아 에센스예요. 최고급 에센스죠. <laughs> 해드릴 트렌드 컬러는 블루 바이올렛이란 색상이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믹스를 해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에미시스트라는 염모제와 코발트 블루라는 염모제를 섞어서 사용할 건데, 이 에미시스트 같은 경우는 청보라 색상이에요. 그래서 요거랑 빠질 때 애쉬로 빠지는 코발트 블루라는 색상인데 요거랑 같이 믹스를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발트 블루라는 색상이 사실 생각보다 조금 어둡게 나와서 구랑 십삼이랑 섞어서 한 십일 레벨 정도를 좀 맞출 거예요. 그리고 바이올렛 느낌을 조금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얘는 구 레벨 단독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칠, 칠십. 그리고 밀본의 시그니처 산화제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에미시스트랑 코발트 블루랑 저는 일 대일로 섞었거든요. 그리고 구 레벨이랑 십삼 레벨도 일 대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어, 염색약을 먼저 믹스한 후에 크리닉을 믹스할 거예요. 자, 어느 정도 믹스가 됐다면 크리닉은 고객님 모발이 길기 때문에 세 칸 사용할게요. 마법의 크리닉입니다. 전체 탈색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중간중간 sombre를 뜨거나 아니시면 이렇게 ombre 염색을 밑에만 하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염색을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손상도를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이어가지고 크리닉을 꼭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은 원터치로 들어갈 거예요. 이게 위에 염색한 부분이랑 밑에 탈색한 부분이랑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염색 색깔이 밑에 머리가 조금 더 밝게 나오겠죠. 이게 확실히 탈색을 하면 색상의 선명도가 너무 좋아져요. 근데 염색만으로도 약간 오묘하면서 예쁜 컬러를 얻으실 수도 있거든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염색된 모발, 탈색된 모발 두 가지의 컬러를 비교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이런 퍼플기가 올라오죠? 아, 이제 방치 시간 이십 분만 보고 머리 샴푸하고 나오면 끝입니다. 아까 들어간 올라플렉스라는 크리닉이 염색약에서 타서 한 번, 그리고 샴푸실에서 한 번 더 들어가거든요. 두 번째 들어가는 경우는 일단 약액을 다 걷어내고 샴푸하기 전에 발라놓고 십 분 정도 방치를 하거든요. 그리고 십 분 정도 방치한 후에 이제 샴푸를 들어갈 예정이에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애정하는 오주와 에센스 바르겠습니다. 네. 네, 염색은 이렇게 다 끝이 났고요. 이런 솜브레 염색이나 옴브레 염색 같은 경우는 웨이브를 넣었을 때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웨이브 드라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 저의 화려한 손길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오늘 고객님이 원하신 블루 바이올렛 염색이에요. 밑에 머리는 탈색이 한 이 회 정도 진행되어 있던 머리였고 위에는 그냥 염색만 되어 있었던 머리였는데 밑에는 블루 바이올렛 색상이 되게 선명하게 잘 나왔어요. 그렇다고 해서 염색된 부분도 이상하지 않고 오묘한 컬러감으로 예쁘게 나왔거든요. 전체 탈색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밑에만 염색 탈색을 해서 전체적으로 입히면 두 가지 컬러를 얻으실 수도 있고 트렌드 컬러를 예쁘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